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 최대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폭설이 쏟아졌습니다. 나무와 전신주가 쓰러지고 제설 작업을 하던 근로자가 숨지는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눈은 내일까지 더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구월에 태어난 아기 수가 일 년 전보다 십 퍼센트 넘게 늘며 누적 출생아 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 숫자를 넘어섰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줄곧 하락하기만 하던 연간 출생아 수가 올해 반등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배임 수재 등의 혐의로 내일 구속영장 심사를 받는 홍원식 전 남양유업 회장이 이른바 불가리스 사태 이후 증거인멸을 주도했다고 검찰이 판단했습니다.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서를 단독 분석했습니다.
이스라엘과 레바논의 친이란 무장정파 헤즈볼라가 앞으로 육십 일간 전쟁을 멈추기로 전격 합의했습니다. 교전 시작 십삼 개월 만에 휴전 소식에 미국과 이란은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전국 곳곳에 대설이 쏟아졌습니다. 교통사고와 시설 붕괴, 정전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지금도 서울과 경기 남부 전역에 대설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밤사이 최고 이십 센티미터가 더 내린다는 예보입니다.
공천 개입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국민의힘 중앙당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여권은 수사 확대 가능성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탄핵을 예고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에 이어 중앙지검 부장검사들이 집단 반발하고 나섰습니다.